오빠 페이스대로 가.
그래, 그럼 거기 있다 거기서 봐.
빠빠이.
네, 송파 둘레길 21km는 4개 구간으로 나눠져 있고요. 제가 항상 달리는 요 성내천길, 그래서 송파를 잠실까지 장지천, 탄천 해서 한 바퀴를 돌면 21km로 조성해 놓은 코스입니다. 그래서 스탬프 투어 같은 것도 하실 수도 있고, 그냥 저는 뛰는 거기 때문에 그냥 길만 따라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약간 안경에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저 앞에 분도 우산을 쓰고 있고. 근데 겨울이기 때문에 좀 비가 좀 더 많이 온다면 다시 백하는 것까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5km 6분 5초 성내천에서 한강길로 진입합니다. 네, 잠실 한강길 따라 탄천까지 가겠습니다. 네, 7km 5분 55초. 이렇게 제가 장거리 하거나 좀 길게 뛰려고 할 때마다 날씨가 이렇게 비 오고 나쁜지 모르겠네요. 머피의 법칙입니다. 그래도 다행히 비가 막 내리는 게 아니라 흩뿌리는 정도라 그냥 얼굴에 열 빼준다 생각하고 달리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탄천 쪽으로 가겠습니다. 네, 탄천길 들어갑니다. 10km 5분 49초 탄천 자전거길, 여기서 좌회전 하겠습니다. 뛰다 보면 저쪽에 보입니다. 송파 둘레길 21km, 13km 5분 45초 헬리오시티 보입니다. 이제 여기 지금 저 다리 이름이 광평교고요. 여기서 좌회전으로 가셔야 됩니다. 원래 둘레길 방향은 저기 나와 있는 것처럼 왼쪽인데 저는 반대로 시작했기 때문에 우회전으로 갑니다. 16km 5분 41초 가든5입니다. 한 4km 정도 남았습니다.
지금 장지천 길인데 이쪽에서 후기를 보면 갑자기 팻말이 사라진다 그랬는데 이쪽인 것 같습니다. 지금 팻말이 없고 신호 걸렸는데 보니까 저쪽 언덕 같아요. 여기 송파 둘레길이라고 써있는 거 보니까 약간 숲길 같은 데로 들어간다 그랬는데 저쪽이 맞는 것 같습니다. 저도 그냥 지도만 보다가는 이쪽으로 갈 뻔했어요. 근데 왠지 느낌이 여긴 것 같아서 와보니까 이쪽인 것 같습니다. 와, 완전 흙길입니다. 갑자기 트레일 러닝을 하게 되네요. 네, 18km 5분 42초. 아, 여기서 체력 다 까먹네. 뭐지? 길이 막혀져 있는데. 송파 둘레길 이쪽인 것 같습니다. 길이 갑자기 깔립니다 지금. 대체 여기가 어딘지 모르겠네. 일단 길은 맞게 온 것 같습니다 지금. 또 길이 이쪽 같아서, 아, 이쪽이네. 아, 또 괜히 오르막길 두 개 갔다 왔습니다 또. 아, 이쪽이 맞습니다. 아. 여러분, 저 길치 아닙니다. 예, 헷갈려요. 팻말이 없어서. 예, 후기에서 봤던 길 맞습니다 여기. 아, 참네. 아, 미치겠네. 여기 길이 재밌는데 여기. 아, 이쪽이구나. 아, 이제 어딘지 알겠습니다. 아, 이제 진짜 다 왔습니다. 1km? 1km 정도 나왔습니다. 네, 신호 걸렸네요. 자, 끝나면 와이프가 나와서 같이 사우나를 바로 가기로 해서 전화하겠습니다. 나 이제 다 왔어. 이제 나오면 돼. 초록불. 아니, 계속 길을 잃어가지고 뭐 어떻게 뛰었는지를 모르겠습니다. <laughs> 요저 요 분홍색 길이 송파둘레길 표시거든요. 네. 21km는 안 될 것 같은데. 마지막.
멈추면서 고프로 잘못 눌러가지고 꺼졌습니다. 일단 제가 출발했던 곳으로 왔습니다. 1시간 59분, 21km는 안 나오고 20.79. 제가 다운받은 딱 GPS가 20.79인데 어떻게 딱 맞았습니다. 하프는 아니지만 처음 출발한 데까지 원점 회귀해서 20.79 뛰었습니다. 와이프도 저쪽에 딱 맞춰서 나왔습니다. 비가 이렇게 많이 왔습니다. 송파 둘레길 뭐 중간중간 끊기는 데도 있고 팻말이 없어서 좀 어렵긴 하지만 하프 맞춰서 뛸 수도 있고 중간중간에 짧지만 트레일도 있어가지고 좀 그래도 재밌는 것 같습니다. 서울에서 이렇게 여러 가지 코스를 달릴 수 있다는 게. 장거리 겸해서 비 오는 날 송파 둘레길 21km 뛰어봤고요. 정확히 20.79km고 저는 와이프랑 사우나 가보도록 하고 오늘도 안 다치고 잘 달렸습니다. 뭘 해준 거야? 고맙습니다.
레깅스만 입고 뛰니까 어때?
그러니까 레깅스를 저는 레깅스만 입고 처음 나와봤는데 이게 좀 부끄럽긴 하네. 여자분들 어떻게 입는 거야?
부끄럽지만 시원하지?
근데 또 약간의 좀 해방감 같은 게 좀 있는 것 같아. <laughs>